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신개념 먹방 대결 먹빙고 리그!
먹빙고 리그! 먹빙고 리그. 죄송해요, 약간. 홍형 집으로 바로 보내드렸고 방금 오셨을 텐데 바로 유턴을 해서 네, 대구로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상대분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저 죄송하지만 저 포항 살아요.
아, 먼, 먼 길 오셨구나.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킹 유튜버를 하고 있는 더스쿱이라고 합니다. 포항에서 스쿱당 마카롱집을 운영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쿱님 하면 이제 마카롱, 마카롱의 귀재죠. 포항에도 가게 있으시고 서울에도.
영상 안 보셨죠?
어, 스쿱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떤 걸요?
뭐 뭐든 뭐든 이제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저의 좋은 어, 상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저는 삼대장님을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옛날에는 옷을 후드티로 빨간색으로 하셨...
중요한 거 아니면 그렇게 잘 안 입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전 같지 않네요.
<laughs>
오늘의 주제는 무엇이든 갈아먹기입니다.
하나, 둘, 셋. 차란.
나 이거 튀어나오는 거 무섭던데.
푹 찔러야 돼요. 저는 이제 척수 쪽을 단칼에. 아, 좌심방 쪽을 노리시네요.
아, 네.
네.
<laughs> 아, 어.
자, 하복부.
그래서 중간을 공략하고 싶은데요. 두리안 싫어요. <laughs>
아, 야, 이게 좀 세네요, 이번 판은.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침 햇살.
아, 어, 냄새 난다. 가스 새는 냄새가 나네.
둘, 셋. 아, 와, 이거 어떻게 먹어요? 상했어요?
가까이서 맡으면 좀, 좀 더 다른 냄새가 나요. 더 이상합니다. 아, 아 이거 드실 수 있을라나?
마시고 토해도 되나요?
저, 이쪽에다가.
<laughs>
와, 저 드실 수 있겠어요? 근데 맛은 그렇게 역겹진 않대요.
내일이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 거예요?
<laughs> 네.
나 지금 되게 착잡해요.
아, 이거 궁금하긴 한데. 이야.
아, 어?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또?
어, 진짜 괜찮은데요?
어.
냄새 맡아볼래요. 생각보다 괜찮죠?
뭐가 괜찮아.
어, 나, 나 왠지 이길 것 같아 오늘.
아. 오케이. 야, 이거를 드신다고? 승부욕이 약간 솟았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와!
아, 근데 이거, 이걸 뽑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죠?
망고면은 뭐, 뭐, 뭐 아무거나 나와도. 위아코. 근데 망고랑 지코. 저는 근데 이 정도는 먹어요. 저는 기아에 이제 R이 없어요. D 아니면 이제 스포츠 모드.
많이 드세요.
네. 하나, 둘, 셋.
보기에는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 <laughs>
I am a boy, you are a girl 스타일인데요, 맛이?
아, 다 마셨네.
그 역겨운 게 은은하게 있어서 좀 더 역겹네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어, 어, 어! 청포도 나왔습니다. 시금치.
와.
이 정도면 무난하지 않나요?
둘 다 이제 그린 계열. 청포도는 이제 영어로 musket이라고 하죠. 시금치는 이제 저도 잘 모르겠어요.
뭐예요? <laughs> 짜잔! 약간 뭔가 키위 주스 냄새 나는 느낌.
잘 모르겠어요, 무슨 냄새인지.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이 기아가 안 들어가요. 따란!
아,
Strawberry, very very 헛개수.
우회 꿀조합일 수도 있어요, 사실.
아, 짜란.
맛있겠다, 이건 뭐.
이런 거 이제 지층, 내핵입니다 이게.
<laughs>
야, 이 맨틀 부분이 제일 역겨운 것 같아요. 네. 아,
컨텐츠 재미를 위해서 두 개씩 뽑아보는 건 어떨까?
아, 로또 두 개? 저는 뭐.
아, 네네네. 그러면 망쳐야지, 내가 여기 해야지 뭐. 아, 너무 잘 나왔다. 참외입니다.
야,
코코넛 밀크 상추. 짜잔. 아,
와, 곰팡이 아니야 이거?
먹어볼게요. 수박 그 연두색 부분만 갈아서 <laughs> 놓은 것 같아요.
두리안보다 낫잖아요, 근데.
성공하셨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혼돈으로 들어갑니다. 바로 요거.
Two skull. Two skull.
맨 위에 할래요.
이거랑 이거요?
네.
제가 돌렸던 시뮬레이션에는 없는 결과예요, 이건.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저는 그럼 여기 맨 끝에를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웰치스 실론티.
오, 어떻게 이, 이 색깔이 나온 거지? 탄산이라서 좀 덜 역할 수도 있어요.
이거 그 맛이에요. 음식물 쓰레기가 물을 쫙 내렸. 아, 이건 진짜로 못 먹겠어요.
저는 이제 깨작깨작 땅 따먹기 같은 스타일을 안 좋아합니다. 한 방에. 한 방에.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오케이, 이걸로 갑니다, 전.
아.
별 두 개. 무조건이에요.
어?
타란! Two star. 네. 이거 할래요, 가운데.
왜요? 내 두리안을 왜 뺏어가는 거예요?
제일 정신적으로 충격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두 개 두 개짜리가 핵심이 빠졌기 때문에.
그거 하나씩 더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별 두 개 나오는 게 제일 좋네.
네.
여기 할게요. 하나, 둘, 셋! 집에 가야겠다. 안 되겠다.
제가 설명을 해드려요, 제 전략을. 제 전략이 감당 가능하시겠어요? 이거를 제가 까요. 별이란 말이에요, 이건. 무조건이에요. 아, no no no. 이거로 먹어요, 일단. 바로 이걸로. 짠!
아보카도
갈아 만든 배 and 게토레이. 아보카도, 게토레이, 갈아 만든 배. 갈아 만든 배를 또 가는 거죠. 두 번 갈았습니다. 짠!
메로나 같다.
음, It's good.
그럼 맛있을 것 같아. 주씨에 등록되나요?
그 정도 아니고요. <laughs> 오! 아, 근데 다 같이 섞어 먹으니까 맛있었어요. 게토레이 맛이랑. 이제 도박이에요. 운빨 싸움이라니까요, 이제. 여기서 근데 해골 나오면 끝나는 거예요.
난 이거 할랜데.
해골 나오면은 바로 끝나는 거고요.
네.
별 나오면 모르는 겁니다.
전 다음 턴에 무조건 열 거예요, 그걸.
아.
전 무조건이에요.
저 이거 할게요, 그냥. 왜냐면 이거 잘 안 돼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어, 어. Yes! Yes!
별 두 개가 살아있나요? 별 한 개.
살아있어요. 별 두 개는 한 번 나왔었는데.
그러니까
말씀을 이렇게 해주시면 네.
아, 유도하지 마, 자꾸 이상하게.
이 둘 중에 하나를 제가 열어서 이걸 뺏어오면 끝나는 거야. 여기다. 별 두 개 나오면 끝나는 겁니다.
나 왠지 이길 것 같아, 오늘.
하나, 둘, 셋. 야! 야! 별, 별을?
멀리서 오셨는데 승부는 냉철하게 진행되어야 탈이 없다. 죄송하네요, 이겼는데. 저는 뭐 몇 번 먹지를 않았어요, 일단.
아, 네. 막상 하려니까 또 되게 긴장이 되더라고요. 다음에 정말 나올 수 있다면 그때는 잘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이겨서 포항 한번 오실래요?
네. 상금 다 먹어가지고 콜.
네, 와서 대게 사주세요. <laughs> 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오케이. 제 그 꼬봉들 두 명 데려가가지고 대게 까드릴게요.
아, 네네. 아, 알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우설 나왔습니다.
혓바닥이죠.
어떻게 보면 이제 소와 이제 어, 키스를 나누는 거라고 할 수 있죠. 키스 한 번?
아, 아니요, 아니요, 굳이 뭐.